첫눈 손끝에 닿는 느낌, 멈춘 세상 반짝이는 불빛, 따뜻한 새하얀 두근두근 떨려와 크리스마스 데이.
아, 크리스마스를 이렇게 보낼 수 없어. 남의 연애만 구경하다가 끝낼 수 없다고.
크리스마스 올해도 이렇게 너네랑 보내는 건가?
왜? 우리로는 부족해?
언니, 원래 크리스마스는 가족과 보내는 거예요. 전 언니들이랑 보내서 너무 즐거워요.
저기야, 바로 급식걸즈. 봐봐, 여기 설렘이 일도 없다고. 더 놀라운 건 일 년 내내 없었다는 거야.
일 년 내내? 네 명 다?
응, 저들에게 다시 설렘을 찾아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 쉽네. 이번에.
뭔데?
뭐긴 뭐야. 당연히 소개팅이지.
당연히
응? 찐친 Dotty? 누구지? 내가 저장했던가? 네. 어? 뭐? 소개팅?
소개팅?
응, 이십사 일에 어때?
소개팅? 야, 어지간히 외로운 사람도 아니고 크리스마스 이브 이십사 일에 소개팅을 해주면 내가 <laughs> 아이고 참나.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그, 그럼 이십사 일에 광장에 있는 카페에서 보자.
좋아, 좋아. 좋았어. 이번 크리스마스는 솔로 탈출이다. 좋아, 좋아. 소개팅 좋아. 좋아.
일단 좋은 방법 같아서 하긴 했는데 너무 기대하는 것 같은데 어쩌지?
걱정 마. 내가 딱 맞는 이상형으로 데려갈 테니까.
어떤 애들이 나올까?
나는 그냥 성실한 사람이 좋더라. 성실한 비?
나는 그냥 대화 잘 통하고 재밌는 사람. 재밌는 차은우? 아, 언니, 남자는 힘이죠, 힘. 힘 좋은 박보검. 야! 아, 몰라 몰라. 기대했잖아.
아, 너무너무 상상돼.
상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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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어머 깜짝이야. 라이, 너는?
어, 난 딱히 이상형 없어. 난 남자 좀 별로.
아니, 저게 무슨 말인데? 힘 좋은 사람은 김종국 형이지. 재밌는 사람은 윤우님이 제일 재밌고. 기대감이 너무 큰데 이거?
괜찮아. 이상형 접수. 딱 맞는 사람들로 준비하겠어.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이 알록달록한 애들은 뭐야?
찐찐 Dotty 죽여버려.
자, 여러분의 이상형에 딱 맞는 친구들. 누구보다 성실한 키마야, 재밌고 말 잘하는 텔라, 힘하면 빠질 수 없는 루시네, 그리고 바로 저 만인의 이상형 사이클입니다.
야, 그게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왜? 뭐가?
중요한 포인트는 재밌는이 아니라 차은우라고.
에? 그래? 몰랐지.
이상형에 딱 맞는 애들로 데리고 온다고 해놓고 얘들 다 네 분신이잖아. 이상한 초능력 쓰는 거 아니야?
걱정 마. 이런 자리에서 초능력이라니. 절대 안 그래. 안 그래.
언니들, 그래도 저 사람이 제일 같아요. 말이라도 걸어보자. 그게 예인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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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이분 왜 이러는 거예요?
죽은 거예요?
에, 앰뷸런스 불러야 돼요!
그게 아니라 이 친구가 갑자기 꿈에 빠져드는 능력이 있었어? 야, 그래서는 안 돼! 갑자기 잠에 빠져들고 그래서는 안 돼!
전 이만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저도.
예? 왜요?
방금 제 악몽을 꿨는데 이 소개팅은 망했습니다.
방금 예지몽을 꿨는데 곧 다른 소개팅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니, 그래선 안 돼! 숙녀분들을 앞에 두고 먼저 일어나선 안 돼! 아, 그, 그래선 안 되는데. 뭐, 모르겠다. 난 그럼 이만!
아니, 이게 뭐야? 한 명은 기절하고 두 명은 나가고 이게 뭐야?
아, 저기 그게...
어쩐지 일이 잘 풀리더라니.
그 얼굴 하얀 남자 좀 괜찮던데 깨어나면 다시 말이라도 걸어보게. 야!
난 뭐 기대 안 했어. 내 마음에 드는 남자는 원래 없어.
안 돼. 어떡하지? 그래, 할 수 없지. 걔네들이라도 불러야지. 파뿌리, 와주었구나. 야, 파뿌리! 그래선 안 돼. 그냥 등장해선 안 된다고.
왜? 우리가 왜?
우리 엄청 신경 쓰고 온 건데.
와! 우리가 부끄럽나? 너네 초능력 있잖아. 잘생김 능력? 얼른 써, 얼른!
아, 이것도 이십사 시간 동안 잘생김 좀 발휘해야 되는 건가?
하, 그렇다면...
뭐야, 부산 사투리 너무 매력있다, 아이가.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어.
뭐야, 완전 딱 봐도 성실해 보여. 내 타입.
오, 다들 각자 있어. 육각 몸매, 오, 힘, 근육맨.
아, 사랑이란 정말 알 수 없는 것이구나. 그래도 설렘이 다 채워졌으니 성공인가? 그럼 바로 다음으로. 근데 사이클 어디 갔지? 야, 사이클! 가만 안 둬!
우리가 뭐가 어때서? 내 분신이 뭐가 어때서? 난 멋있기만 한데 귀여운데?
두근두근 떨려와 또다시 첫눈 손끝에 닿는 느낌 멈춘 세상 반짝이는 불빛 따뜻한 새하얀 두근두근 떨려와 크리스마스 데이.